오늘은 19번째 포인트, 주어 동사 뒤에 명사 그리고 ing 형태를 보겠습니다. 주어 뒤에 나오는 명사라고 하면은 당연히 목적어를 말할 테고, 아, 목적어 뒤에 ing가 나오는 형태를 이 문장에서는, 이 유닛에서는 배우겠구나라는 걸 알 수 있겠죠. 그러면 ing는 대부분 분사일 경우가 많습니다. 그럼 분사는 형용사죠. 형용사는 역할이 뭐다? 명사 수식 보어 역할이죠. 그러니까 마찬가지로 뒤에 있는 명사, 즉 목적어 뒤에 있는 ing는요. 명사인 목적어를 수식하거나 보어 역할을 할 겁니다. 즉 어디에서? 목적격 보어 자리에서. 그러면 이거를 염두에 두고 시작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해석을 할 때 제일 먼저 하는 게 팔품사하고 문장 성분, 문장 형식 이렇게 세 가지잖아요. 이거를 잘 익혀야지 이러한 유닛을 해석하고 따라오는데 문제가 없습니다. 볼게요. The gravitational pull of Jupiter grabs. 자, 여기서 한번 끊어볼게요. 너무 기니까. 자, Jupiter 하면은 목성이죠. 목성에 끌어다니는 힘, 중력적인 끌어당김. 그러니까 중력을 말하겠죠. 자, 목성의 중력은 grabs. 자, 잡습니다. 무엇을요? Asteroids passing the planet and pulls them to its surface. 자, 우리 전치사 앞에서 한번 끊을 거예요. 그리고 and는 잠깐 묶을 거예요. 그러면 문장이 좀 짧아지겠죠. 자, 뭐를 잡습니까? 그렇죠. 소행성들을 잡습니다. 어떤 소행성이냐면요. 그 행성을 지나가는 소행성. 그럼 여기서는 그렇죠. 앞에 있는 목적어를 수식하는 분사로 보면 되겠죠. 자, 그리고 pulls. 자, 뭐 합니까? 끌어당깁니다. 무엇을? 그것들을. 그것들이 가리키는 거는 그렇죠. 여기 소행성들을 가리키겠죠. 어디로? To its surface. 그것의 표면으로 끌어당깁니다. 그것이 가리키는 건 그렇죠. 주피터를 가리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and는 무엇을 연결하는 건가요? 그렇죠. 이렇게 grabs하고 pulls를 연결한다고 보시면 되겠네요. When you notice yourself thinking of something negative 해서 여기서 끊겠습니다. When 주어 동사니까 주어 동사 할 때 해석할 거예요. 당신이 알아차릴 때 무엇을요? 당신이 생각한다는 걸 알아차릴 때 어떤 생각? 부정적인 어떤 생각을 한다는 걸 알아차릴 때. 자, 왜 제가 여기 thinking을 보는 순간 바로 목적격 보어라고 표시했을까요? 그렇죠. 여기 Notice라는 거는 대표적인 우리 지각동사죠. 지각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 이렇게 두 덩어리를 한눈에 볼 수 있었던 겁니다. 그리고 지각동사의 목적격 보어는 그렇죠. Ing를 써도 되고 명사, 형용사는 기본이고 ing 써도 되고 원형 부정사 써도 된다라는 거 우리 잘 알고 있습니다. 아, 그러면 우리 여기서 명사 뒤에 쓰인 ing 이렇게 확인하겠습니다. 여기서는 목적격 보어 역할을 했네요. 자, switch. 자, switch 주어 없이 시작했으니까 명령문이네요. 자, 당신이 부정적인 무언가를 생각한다는 걸 알아차린다면 switch 바꿔라. It 그것을, 그것이 가리키는 건 그렇죠. 부정적인 생각이죠. 자, 주위에 그 생각을 바꿔라. 뭐로 바꿔라? To what you are grateful for about the situation. 자, 상황에 대해서 what은 여기서 관계대명사죠. 관계대명사, 선행사를 포함하는 관계대명사. 그러니까 것으로 해석할 거예요. 당신이 감사하는 것으로 바꿔라. 뭐에 대해서? 상황에 대해서 감사하는 것으로 바꿔라. 로 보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볼 수도 있겠죠. 우리 switch A to B. A를 B로 바꾸다. 이렇게 보시면 조금 더 해석하기가 편할 수 있을 거예요. 주변에 있는 그것을 당신이 상황에 대해 감사하는 것으로 바꿔라. 이렇게 해석할 수도 있겠습니다. 다음, the atomic symbol such as O for oxygen means 여기까지 볼게요. 자, 원소 기호는요. 원자 기호는 자, 뭐와 같은 산소를 위한 O와 같은 원소 기호는 의미합니다. 뭘요? The letter 글자를 의미합니다. 어떤 글자? Representing each element on the periodic table. 자, periodic table 하면은 주기율표예요. 원소 주기율표. 주기율표에 있는 각각 원소를 나타내는 글자를 의미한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representing은 앞에 있는 명사를 꾸미는 분사로 사용되었습니다. 자, once you get people laughing 여기서 끊을게요. 자, once 하면은 once가 맨 앞에 쓰이면요. 일단 뭐뭐 하면, 주어가 동사하면, 주어가 동사라면 이렇게 해석하시면 됩니다. 일단 당신이 get 얻는다면 이렇게 해석하고 갈 건데 get 다음에 지금 뭘 볼 수 있어요? 이렇게 두 덩어리를 볼 수 있죠. 그러면 아, get이 5형식으로 쓰였구나. 이렇게 볼 수 있어야 되고요. 여기에 laughing은 목적격 보어로 쓰였습니다. 선생님, get은요 준사역 동사라서 여기 to부정사가 와야 되는 거 아닌가요? 이렇게 할 수도 있겠지만 우리 보면은 목적격 보어 자리에는 기본적으로 명사, 형용사가 올 수 있죠. 그렇기 때문에 laughing을 우리 분사로 보면 형용사가 되기 때문에 이 자리에 와도 괜찮다라는 거 볼 수 있고요. laughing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형용사로 재미있어 하는, 즐거워하는 이런 뜻도 가질 수 있기 때문에 이 자리에 오는 거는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당신이 사람들을 웃게 만들었다면 they are listening. 자, 그들은 듣고 있습니다. And 그리고 you can tell them. 자, 당신은 말할 수 있습니다. 그들에게 almost anything. 거의 모든 것을 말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And는 순수하게 이렇게 이 두 문장을 연결한 겁니다. 그래서 우리 이번에는 목적어 뒤에 나오는 ing 형태를 봤고요. ing 형태는 앞에 있는 목적어 이 명사를 수식할 거나 또는 목적격 보어 역할을 할 수 있으니까 이 둘의 관계를 잘 보면서 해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